앵콜 안 해주면 조금 큰일 날 뻔했어요. 앵콜을, 앵콜을 사실 한 곡 더 했어야 됐는데 앵콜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그, 어, 여러분 앞으로 어, 학교 생활 하시고 또 일도 하시고 이렇게 사시고 하다 보면 힘든 일도 있고 이렇게 족같은 새끼들이 나한테 뭐라고 할 때도 있고 그럴 때도 있는데 그때 나쁜 마음 드시지 마시고 그냥 마음속으로 나쁜년 하고 잊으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불러드리는 곡이니까 많이 많이 어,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, 그러니까 마음이 좀 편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
들어오라 해 눈을 걸어 왜 비밀로 할게 네 부정과 죄 전부 드러내 자리는 보내 눈 감아줄게 네 본성과 뇌 춤추는 두 장을 꺾어 완성은 왕관 나의 것 다시는 알지 못하게 가시를 진성관. Watch me dance, watch me sing. 여기까지 놓아줄게 도망가 얼른. Watch me dance, watch me sing. 다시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. 나쁜 년, 나쁜 년, 아주 그냥 나쁜 년, 나쁜 년, 아주 그냥 나쁜 년, 나쁜 년, 아주 그냥 나쁜 년. 다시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미친년. I got mercy, I got grace. Desperado with the skills. Throw rose on your body, mask of sorrow, I'm so wanted. 그러지 말아 꺾어 상처만 남은 손을 적셔. Look scared 안 눈을 보듬어 주지 술로 신서들이 사하여. Watch me dance, watch me sing. 여기까지 놓아줄게 도망가 얼른. Watch me dance, watch me sing. 다시 붙잡히지 마 그때 보게 되는 거야. 나쁜 년, 나쁜 년, 아주 그냥 나쁜 년, 나쁜 년, 아주 그냥 나쁜 년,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. 다시 잡히지 마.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미친년. 어떤 짓을 했건 말을 하건 후회하건 상관없어. 난 나를 무너뜨려 널 줄여 밟은 너를 용서했어. 마지막 기회를 버렸다니 참 안 됐어. 달려왔어 기대해왔어 이제 나쁜 년. 아주 그냥 나쁜 년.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. 나쁜 년 아주 그냥 나쁜 년. 아침부터 잡히지 마. 그때 보게 되는 거야 미친년.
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, 여러분. 안녕. 오늘 재밌게 놀다 가세요.